대한민국 국회의원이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중국 정부의 불합리한 차별에 강력히 항의하며 오늘 이후 중국 측의 성의 있는 태도 변화를 촉구합니다. 국정감사하면서 이 판호가 이런 식으로 금지된지는 잘 몰랐는데 이거는 명백한 차별이고 저는 정부에도 WTO에 제소를 하라고까지 할 정도로 이거는 아주 잘못된 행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 정부가 대한민국의 이만 이게 판호 금지하고 있는 이것을 행태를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그런 절박한 마음에서 오늘 1인 시위를 하게 됐습니다. 중국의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바로 잡는데 그 힘을 모아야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한 여론화가 좀 필요하거든요. 오늘 다소 아쉬운 것은 KBS, MBC, SBS 이 공중파는 어디 갔습니까? 그죠? 이분들은 과연 국익을 위한 언론입니까? 이거는 법안으로 해결되기보다는 어쨌든 중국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오늘 당장이라도 풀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제가 시간 나면은 항상 와서 1인 시위 할 거고 필요하면 촛불 시위도 할 거고 하여튼 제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네들이 그 문호를 개방할 때까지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국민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특히.
네, 추억만. 네, 가성은 안 타입니다.